알파픽 따라하기 시간인데요. 알파픽 할인 프로모션 이번 주부터 다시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시면 정가 대비로 지금 삼만 구천구백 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 해당 번호로 또 연락을 주시면 할인 프로모션에 가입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알파픽 할인 프로모션 시작이 됐으니까요. 여러분들 관심 있으셨던 분들 다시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저희의 이제 순자산도 다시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순자산, 오, 수민 엠씨 무슨 일인가요?
아, 오늘 네, 십칠 퍼센트대를 드디어 돌파.
최고 수익률이네요. 와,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십칠 점 사 퍼센트 수익률 이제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저도 십사 퍼센트 어제보다 조금 더 올라왔습니다.
혜민 엠씨도 네, 올랐어요.
오늘도 알파픽에 좀 흥미로운 종목들이 떴던데 어떤 종목들이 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오늘도 매수 신호 잡힌 종목들이 더 많았는데요. 일단 레드와이어라는 종목 이제 가장 상단에 떴고 팔란티어가 오늘 이제 매수 신호가 잡혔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네, 맞습니다.
오늘 한 일 퍼센트 또 오르고 있잖아요.
지금 또 오르고 있고요. 루멘 테크놀로지스 그리고 에이알에스 파마슈티컬스, 업스타트 홀딩스 이 종목도 다시 지금 매수 신호가 오랜만에 잡혔고요.
음.
그리고 스프라우츠 파머스 마켓 이 종목까지 총 여섯 개 종목이 오늘은 매수 신호가 잡혔습니다.
네, 댓글창에서는요. 찐은 숨캐였다. 숨캐를 따라할 걸, 숨캐만 따라할 걸.
<laughs>
<laughs> 네.
아우, 또 그렇게 따라하신다고 하니까 갑자기 부담이 확 또 생기는데.
아, 네. 그러니까요. 십칠 퍼센트를 한 달 반도 안 돼서 지금 만든 거잖아요.
음. 그쵸. 저희가 한 이제 오 주 정도 넘었으니까요.
와, 네.
저희도 놀랍습니다. 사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과연 에이아이 신호로 이게 가능할까 했는데 한 달 정도에 이 정도 둘 다 수익률이라면 만족합니다, 저는.
그러니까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요. 지금 저희 자산이 조금씩 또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는데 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향해서 또 계속해서 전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또 같이. 네.
어, 오늘 매매한 내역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오늘 매매 내역 제가 좀 오늘 매도를 많이 했거든요.
어, 그러네요. 차익 실현들을, 이제 수익 실현을 많이 한 거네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사실 팔란티어가 떠가지고 팔란티어를 매수를 좀 하려면 조금 정리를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이번 주 씨피아이, 피피아이 있고 조금 변동성이 혹시 생기지 않을까 좀 걱정되는 부분도 있어서 베라테라퓨틱스 이 종목은 제가 큰 기대는 안 했었는데 무려 구 점 팔 퍼센트 수익률 거뒀고요.
음. 아. 음. 오.
루트 이 종목도 처음에는 사실 좀 하락을 했었어서 제가 약간 의기소침하기도 했었는데 십 퍼센트대 네, 수익률 기록을 하고 이제 정리를 잘 했고요.
음. 네. 오, 괜찮은데요?
그리고 라이엇 플랫폼스, 아, 이게 조금 아쉽긴 했어요. 오늘 이제 장 이제 시작하고 나서도 계속 좀 라이엇 플랫폼스가 아까 오, 육 퍼센트 강세를 보여서 제가 좀 정리를 하기로 결심해서 이십 퍼센트대 수익률 거두고 정리를 했고요.
아, 그렇군요.
팔란티어를 새롭게 오늘 편입했습니다.
네, 이십 퍼센트면 사실 엄청난 수익률이기 때문에 일단 수익 실현은 언제나 옳다.
음, 네, 맞습니다.
네, 생각하고요. 또 팔란티어가 힘을 받아서 잘 가주면 또 여기서 또 수익 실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어제 담았던 종목이 있어서 오늘은 하루 또 매매를 쉬어갔는데요.
네.
이제는 제가 보유 중인 종목이 하나 더 많습니다.
어.
저는 다섯 종목 가지고 있는데 어제 새로 매수한 종목은 아직까지는 그냥 횡보하고 있어요. 어제는 또 상승 마감을 했다가 오늘은 다시 약간 내리고 있는 상황이고 라이엇 플랫폼즈 계속 홀딩하고 있는데 지금 수익률이 한 이십삼 퍼센트 많이 올라왔습니다.
음. 와.
코인베이스도 오늘 흐름이 좋아서 지금 현재 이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는데 이게 한 종목당 조금 이제 가격이 크다 보니까 바로 좀 수익이 많이 올라가는 상황이고 클린스파크는 요새 조금 계속 미미한 흐름이고 퀀텀스케이프가 어제 정말 급등을 나타내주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어, 그러네요. 아. 네, 그러네요. 진짜 퀀텀스케이프 어제 정말 급등세에 놀라웠던 기억이 나고요.
음.
어, 저 같은 경우 팔란티어는 오늘 이제 막 편입을 해서 큰 변동은 아직까지 없고요. 클린스파크가 요즘 약간 주가 흐름이 좀 저조한 상황인데 조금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고, 어핀테크홀딩스도 어, 원래는 삼십오 퍼센트대까지 수익률을 기록을 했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의 포트폴리오 보여드렸습니다. 이분들 투자 너무 잘한다 <laughs> 이렇게 또 기분 좋은 칭찬의 댓글을 주셨는데 사실 알파픽이 다 해줬다라고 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음. <laughs> 아우, 네. 그쵸. 네, 알파픽이 나왔을 때 그래도 저희도 약간의 또 투자 팁들도 생기고 있긴 합니다.
어. 그렇습니다.
노하우가 알파픽을 또 잘 활용하는 노하우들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저희 방송 보시고 알파픽 코너 보시면서 함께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